이 시리얼 진짜 궁금하다. 저는 간단한 주방에서 잘 먹겠습니다. 오빠 얼른 먹자, 일로 와. 너무 싱거운데?
괜찮아.
오빤 좋아?
응.
조금 더 끓였어야 됐다. 더 끓였어야 됐어.
괜찮아.
무가 완전히 응.
이거 써야 돼? 놀면 뭐하니 볼까?
응.
도구 다 처음 쓰시는 거여가지고 제가 시범 보여드린 시간보다 훨씬 많이 필요할 거예요.
아.
네, 오늘은 약간 처음 경험하는 거에 의의를 두고, 네, 한번 도구도 써보고.
맛있어.
이 시리얼 진짜 궁금하다. 집에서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청주 참외, 빠질 수 없는 청양고추, 파프리카, 당근, 훈제 다리살, 어린잎과 새싹 모든 오이, 파인애플, 양파, 마지막 계란. 양파 진짜 많네. 오. 이거를 씻어가지고 예쁘다. 밤벚꽃. 밤벚꽃. 진짜 예쁜데? 그치?
<laughs> 화이팅. 근데 잘한다.
아니, 애기들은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잘하는데?
아? 또 시작이야. 오, 처음보다 훨씬 낫다. <laughs> 애를 쓴다, 애를 써. 오. 아, 진짜 재밌어.
<laughs> 재밌어?
어. 진짜 예쁜 거 많아.
진짜 외국 같다.
신기해. 이건 뭐야? 진짜 귀엽다. 도마가 진짜 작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얘.
오빠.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 그치? 아이스랑요, 오빠는?
나도 같은 거.
더블라떼 아이스 두 잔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응?
라떼지, 라떼.
응. 바닐라 시럽이 들어간다고.
이거 잘못 봤나? 이거 아니 추가를 해야 되는 건가?
혹시 이거 지금 추가할 수 있어요?
추가해도 돼요? 오빠 할 거야?
나 안 해.
아니, 고기 카페라떼라는 게 있는데 저는 달달한 게 먹고 싶었는데
안 들릴 것 같아.
시럽을 추가를 했어야 됐더라고요. 그래서 시럽을 추가하고 왔습니다.
응. 원래가 아닌데?
벌레는 왜 생기는 거야? 저 동그라미 안에.
들어간 거지?
어떻게 들어간 거지?
조그만 구멍이 있나 봐.
감사합니다. 시럽을 추가해 주셨어요. 귀여운 거 투성이야. 너무 귀엽다. 얘네 뭐야? 얘네는? 뭐 하는 거야? 자석이야. 너무 귀엽다. 우와, 이거 붙여놓고 싶다, 냉장고에. 호랑이, 지구. 얘네 약간 내 손톱이랑 비슷하지 않아? 느낌이? 귀엽다. 책갈피. 지금은 원두를 사러 갈 거예요. 근데 어디를 갈지는 모르겠어요. 어디 갈까?
원두는 그 롯데캐슬에서 사는 게 더 좋아.
아, 거기 우리 맨날 사는데? 그래? 아니, 당인리 발전소가 이렇게까지 될 줄은 누가 알았겠냐고.
여기 벚꽃 폈을 땐 예뻤겠다.
벚꽃놀이 왔었잖아, 우리.
응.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 지금 내 손을 잡아. 내가 봤던 한강 중 제일 예뻐. 이걸 어떻게 담지? 약간 한강 멍 이런 느낌이야. 아쉽다. 너무 예쁜데.
한 잔 정도 드려볼 테니까 한번 비교해 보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핸드드립 하세요?
아니요.
머신 있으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와슈.
과테말라랑 콜롬비아랑 헷갈려가지고.
응. 이건 뭐야? 서비스 있었어?
아니 내가 콜롬비아였는지 과테말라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응.
아니 내가 뭐라고 했지? 신맛 안 나는 걸로 추천을 받았는데 맛있어가지고 사러 왔는데 기억이 안 난다 그랬더니 아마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응.
그래서 아, 그럼 콜롬비아 주세요 해가지고 했는데 과테말라는 한번 맛 비교해보라고 주셨어. 와우. 콜롬비아. 까먹지 말자, 콜롬비아. 이거 통 작은 걸 살 걸 그랬나? 아니다. 와우. 맛이 어때?
맛있어. 달아.
많이 먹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본 청국장입니다. 남편이 청국장을 좋아해서 한번 끓여봤어요. 앉으슈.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 군침이 도는데. 잘 먹겠습니다. 도자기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빠가 데려다 준다 그래가지고 조금 일찍 나왔어요.
아, 좋다.
완전 좋은데? 완전 좋아. 와, 여긴 케이크가 팔 게 아닌데, 그치? <laughs> 아쉽다. 너무 예쁘다.
예쁘다.
대박. 진짜 신기한 예쁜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나라고
동그라미 어렵죠? 손은 고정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손목 잡고 도구도 짧게 잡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빨리 떨어지네요. 우와, 잠시만요. 안녕히 가세요. 제 손에 지금 흙이 묻어 있어가지고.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우.
왜? 짱이야? 미쳤어. 너무 맛있겠는데? 칼로 자르실 건가요?
네. 잘라줘요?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잘라, 빨리 잘라. 장난 아닐 것 같아.
이거는 먹고 또 자르자.
그래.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채끝살. 참기름에 찍어서. 참치.
느끼하다. 완전.
비 올 때는 뭐다?
천.
옳지.
맛있어 보인다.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배고파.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 뭐야, 왜 원샷 했어? 오, 맛있어.
처음이라서.
너무 맛있는데? 먹어봐.
꼭꼭 씹어 먹어.
음, 음, 음.
바삭하지?
너무 맛있어.
밥부터 김치찌개에 반찬까지 다 남편이 한 솜씨입니다. 반찬도 다 오빠가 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계속 그랬어요. 아까도 중학교 선생님이었거든요. 네, 재료가 제주 감귤만으로 돼지고기로 유명한 집이 있고 감귤만으로. 네, 되게 그 원장님이 알려주신 거가 이거보다 2단 이상 실제로 굉장히 살짝 어려운 분인데 사람을 많이 만나시는 것 같아요. 이게 틀이 많이 무거워서 제가 소연이도 해줘요. 열심히 배워서 제가 할 수도 있어가지고.
움직인다.
머리 먹고
2차.
이거예요. 네.
아버님 고르세요. 아버님 좋아하시는 거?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럴듯하쥬? 자고 일어났더니 식탁에 이런 게 놓여져 있네요. <laughs> 아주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쁘다. 예쁘다. 아, 재밌다.